안녕하세요, 부서클장입니다. 부계정을 통한 공략이다 보니 그 고점을 보는 것이 아닌 안정적으로 기믹을 푸는 것이 목적입니다. 좀 참고해주세요. 산성팟 구성은 치타, 대현, 미슈티, 페리티아, 클루카이입니다. 대현은 도약키를 사용하고 있는 기준이며 필수 고유키는 치타의 천재의 보완책입니다. 원래는 미슈티 결정기 효과의 악몽 배리어를 통해서 있는 타이밍에 정화를 해결했는데 유지하려면 공격을 받는 인형이 누군지 알고 통제해야 해서 그냥 페리티아 고유키를 이용했습니다. 이때 페리티아는 방관 스택을 잃기 때문에 고점을 보실 분들은 미슈티 결정기 피격 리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들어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이렇게요? 일제서탕 삭제합니다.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어, 뭐 보는 거야? 여기 여기! 잡아당기지. 빠릿빠릿하게! 졸려. 후딱 끝내고 돌아가자고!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에이! 에이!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일제서탕 바이바이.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눕히면 악기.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연주를 시작합니다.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여기 여기!
에이! 졸려. 빠릿빠릿하게!
일제석탕
지금이다. 눕히면 악기.
어? 여기 여기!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빠릿빠릿하게! 졸려.
여기에요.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일제석탕 삭제합니다. 눕히면 악기.
<laughs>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여기에요.
잡아당기지 마. 후딱 끝내고 돌아가자고!
정신을 집중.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에이! 에이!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일제석탕 지금이다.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눕히면 악기.
어? 여기 여기! 잡아당기지 마. 잠들어라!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확인. 일제소탕. 바이바이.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산산조각 나라! 에이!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여기 여기! 에이!
조심하세요. 일제소탕. 바이바이. 눕히면 악기.
드디어 끝났다. 돌아가면 하루 종일 자도 돼? 아, 안 되겠다. 나 일단...